찌 먼저. 안 돼, 기다려. 타니 강아지 개루아상. 찌찌. 타니 기다려, 앉아. 안 돼. 기다려야 돼요. 타니 맛있죠요. 안 돼. 기다려. 찌도 잠깐만. 찌찌도 맛있구나. 안 돼. 기다려. 이거는 강아지용이에요. 잠깐만. 타니도 어휴, 맛있다. 찌찌도 잠깐만. 우리 아기들은 진짜 잘 참아요. 찌찌 거. 요것도 찌찌 거. 옳지. 안 돼, 이거는 안 돼. 기다려. 타니 잘했지? 엄마 한 손으로 하려니까 <laughs> 오래 걸리네. 타니 거. 이렇게 잘라줘야겠다. 찌찌 거. 타니 엄마 막 기다려. 안 돼. 누나한테 혼나. 타니 거. 타니 먹자. <laughs> 이? 다 먹었어요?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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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다.